이거 뭐라고?
이십만 원 받고
Get ready 이름이? Pouch in my pocket? 뭐?
In my pouch.
In my pouch예요.
파우치 my pocket 뭐야?
야, 이게 약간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는 것처럼 보이게 돼.
매트에? 어. 어. 근데 색깔이 약간 누렇다는 후기가 있더라고.
좋아.
내가 도 살라도 알아봤는데.
아, 그래? 몰라, 나는, 난 내 얼굴이 원래 약간 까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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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알지? 약간 까, 탔어. 그래서 괜찮아. 나랑 잘 맞는 것 같아.
음, 음,
근데 이것은 정말 나의 인생에 없어져서
국민템.
음.
안 되는 국민템. 앞머리 있었을 때도 맨날 앞머리에도 하고, 진짜
맞아.
그리고 뭘로 발라?
이거에서 도대체 같이 팔아. 이것도 국민템. 전 국민템만 사요.
아, 이쪽.
약간 올렸는데?
나 너무 새까매, 저게.
그래?
언니 쿨 톤이라 그래.
응.
아, 아, 나 언니, 나 여기를 아, 이걸 아예 안 써. 나 이것만 써.
아, 나 이걸, 이걸로 가끔 눈썹 그릴 때 있는데.
아, 그래?
응,
음,
왜 국민템 사는지 알겠어. 어, 로라메르시에 섀도우인데 진저라는 거야.
응.
알지? 이것도 국민템 어, 이거 없으면은 나, 나 죽을래.
어우, 유명하잖아. 음영 메이크업. 응.
나는 다른 거야.
뭐야.
이거야, 나는.
아, 너 맨날 바르는 게 그거야?
아, 이거 몇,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나 사러 갈래.
프레스코. 이거를 라이너를 그린 다음에 그 위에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또 한 번 펴바르는. 이거는 최근에 샀어요. 삐아래요. 삐아인데 이거, 아, 너무 좋은 게 이게 여기가 얇아가지고 완전 잘 발리고 길어.
오, 얇네.
어, 이거 너무 좋더라. 아, 그리고 아이브로우를 그린 다음에 항상 이거, 이거 국민템. 이것도 눈썹이 숱이 너무 까매. 그래서 이거 안 하면 진짜 안 돼. 어, 이거는 <laughs> 바르고서 한 진짜 하루 종일 있어도 안 지워져.
평생템. 와,
안 돼, 안 돼. 바르면 안 지워져.
안 돼, 안 돼, 안 돼.
영영 안 지워져서 바르면. 아주 고얀 놈이에요, 고얀. 전동 칫솔. 굳이 가져옴.
귀여워. 나 볼래, 나 볼래.
썩은 거 아니야? 너무 자세히 보니까 민망하다. 고춧가루 껴있을 것 같았어. 그리고 이거는 조말론에서 서비스로 받았고요.
나 다음에 다시 할래. 나 이렇게 말하는 거야.
아, 그래? 블랙베리 and 그거 알지? 블랙베리 and 베이 포롱이고요.
가지가지고.
그리고 블리 핸드크림.
아, 나 써볼래, 나 써볼래, 나 써볼래.
이거 선물 받았는데 진짜 꾸덕해서 안 발려.
아무리 비벼도 이렇게 안 퍼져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대망의 타이레놀.
먹을 거 나왔네. 신기하다. 응, 뭘? 짝짝이 나다.
아, 힘들다. 어, 삐 안 왔네.